또 맥도날드 스티커 갈이가 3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다는 내용과 관련해 언론에 밝혀진 내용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전국 400여 매장의 스티커 갈이도 아르바이트에게만 책임을 물을 것이냐면서. 안녕하세요. PublicNews입니다. 최근 논란이 일었던 맥도날드 라벨갈이 사건 기억하시나요? 서울 종로 소재의 한국 맥도날드 앞에서 아르바이트 노조와 정의당, 기본소득당, 민생경제연구소, 정치하는엄마들 등이 맥도날드 유통기한 스티커 갈이 사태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안토니 마티네즈 맥도날드 대표가 국정감사에 출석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알바생 징계 철회와 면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아르바이트 노조는 맥도날드가 아르바이트에 대한 부당한 중징계를 철회하지 않고 현재까지도 매장에 국한된 일이라고 일관하면서 책임 떠넘기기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맥도날드 스티커 갈이가 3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다는 내용과 관련해 언론에 밝혀진 내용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2차 유효기간을 넘긴 식자재 영상만 47건에 달합니다. 관련 사건이 일부 매장이 아니라 전 매장에서 일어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죠. 박창진 정의당 부대표는 국민 건강권을 지키고 힘없는 노동자들에 대한 악질 노동행위에 철퇴를 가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맥도날드가 갑질 경영을 하고 있다며 일부 직원에게만 책임을 씌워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는데요. 휴대폰 사용 지창금지 등 직원의 행동을 통제하는 맥도날드의 태도는 반인권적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신지혜 기본소득당 상임대표도 최근 3년간 행해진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행위를 멈춰야 한다고 나섰습니다. 또 글로벌 기업으로서 국민에게 안전한 식품을 제공해야 하는 의무를 저버린 맥도날드 본사 자체가 문제의 핵심이라고 했는데요. 한국 맥도날드 대표가 국감에 나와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와 정치하는 엄마들도 나서서 맥도날드의 식자재 관리와 이번 사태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전국 400여 매장의 스티커 갈이도 아르바이트에게만 책임을 물을 것이냐면서 국회 차원에서 식품위생법의 미비점을 보완하고 식품위생 문제에 대해 본사 책임을 강화하는 등의 법과 제도적인 부분이 마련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맥도날드 라벨갈이 사태에 제대로 뿔난 이들은 앞으로도 1인 시위와 국민청원 운동 등 온오프라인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PublicNews 엄기자였습니다.